김문수 후보의 가처분 소송 아세요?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가 후보 자격 논란 속 제기했던 가처분 소송이 당 지도부에 적지 않은 압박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김 후보 측은 법원이 보낸 송달료 추가 납부 통지서를 근거로 가처분 인용 가능성이 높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해당 통지서는 판결 결과를 급히 직접 전달할 때 사용되는 절차로 실제로는 판결이 나기 전 김 후보 측이 신청을 취하하면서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일각에서는 당 지도부가 가처분 소송에서 패소할 가능성을 사전에 인지하고 전당원 투표 결과를 근거로 서둘러 결론을 발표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 하지만 당 대변인은 모든 의혹은 사실무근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결국 김 후보는 후보 지위를 회복하면서 가처분 소송도 자진 취하했습니다. 당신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